이게 버, 아직 버스도 안 왔네. 아, 오늘 여기서 하나봐요. 여기서 광장. 여기, 여기. 오늘 여긴가봐요, 형님들. 여기 이제, 여긴가봐요, 형님들. 피스. 제가 항상 외치잖아요, 형님들. 피스. 왜? 평화를 추구하니까. 아직은, 아직 아무도 안 와 있어요, 박사모가. 지금 현재. 의정부 시청광장이라 그랬는데, 여기 맞는데, 시청광장. 아직 아무도 안 와 있습니다. 제가 다음에는, 어, 헬기 떴다, 잘 떴다, 저거. 나 찍는 거 아니지? 나 찍는 거 아니지? 어, oh my god. 나 찍는 거 아니지, 지금? 야! 어! 나 지금, 여러분들. 아, 나 지금 걸린 것 같아. 아, 나를 잡으려고 헬기까지 동원했어, 지금. Oh my god. 아, 나를 잡으려고 헬기까지 동원했어, 지금. 와, 진짜 어마어마하네, 박사모. 와, 대박이다. 와, 헬기 지나갔다. 야, 나를 잡으려고 지금. 와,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해서 지금 나를, 나를 잡으려고 지금. 와, 개창피해요, 진짜. <laughs> 형님. 아, 형님. 그걸 그렇게 굳이 물어봅니까, 지금? 지금 지나가시는 할아버님이나 저는 개창피해요, 진짜. 분명히 이거 내가 직접 박사모 분들한테 여쭤본 건데, 오늘 여기서 한다는 걸. 직접 여쭤본 건데 왜 공지나 뭐 이런 게 하나도 없지? 그럼 그동안에 한번 우리 시민들한테 한번 제가 박사모에 대해서 한번 인터뷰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인터뷰 했는데 갑자기 인터뷰 딱 해서 딱 인터뷰하자마자 내가 박사모다, 이 개새끼야!
시내로 걸어가서.
때리면 어떡하지? 인터뷰, 아, 안녕하세요. 인터뷰 좀 잠깐 하려고 그랬는데 박사모 알고 계시나요? 내가 박사모다, 개새끼야! 네, 형님들, 그리고 여기는 모노레일이 있어요. 지하철이 아닌 모노레일. 의정, 그, 어, 여기 동네만 다니는 의정. 그 동상앞이 어디예요? 네 시요? 네 시? Oh my god. 아, 얘는 장소 변경했어요, 형님들? 잣됐네. 나 지금 왜 이렇게 일찍 왔지? 와, 네 시? 개먼데? 여기서, 여기서. 와, 개먼데, 이거? 방탄복 그런 거 없습니다, 형님들. 그냥 제 달리기로 승부해야죠. 네 시에 시작이에요, 형님들. 강원도 아니에요, 형님. 서울 사람. 저 서울 사람이에요. 저기 명단 체크하고 있습니다. 명단 체크하고 있어요, 명단 체크. 안녕하세요. 오늘 여기 집회 참석하러 오셨어요?
그냥 놀러 왔어.
아, 그냥 놀러 오셨어요? 어, 근데 그 명단 체크하는 거예요? 아니면 선생님이세요? 근데 중학생이냐고 왜 물어봐요?
이상한 설문조사인데요.
설문조사요? 어떤 설문조사였어요?
그냥 막 저희가 안 한다 그랬는데 설문조사 해달라 그랬는데.
어, 신기하네. 아, 오늘 여기 이제 집회가 있거든요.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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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박상.
어디요? 아, 여기가 아니고 저 앞이에요?
저기 팡팡 있는데.
아, 디스코 방방 이거 좀만 가면 돼요?
네.
아, 잘 됐다. 여러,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게 해요? 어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그치요? 내 거 유튜브 영상 봤어요?
봤어요.
존장이라고 유튜브 한번 검색해보세요. 어, 알아요? <laughs> 아, 진짜요? 아, 뭐 하는 거예요? 오늘도 하러 왔어요.
고구마 팔러요?
아니, 박근혜를 구속하라. 어, 나 존나 맞을 수 있으니까 혹여나 나 맞을 때 보이면 아니, 바로 신고해주세요.
저희가 뛰어가서 빼줄게요.
경찰, 알겠지? 아, 알겠어요. 아, 참 제대로 된 청년들이야. 이거 친구들 우정 쌓고 여행 다녀야 돼. 근데 술 먹지 말고 여행 다녀. 알겠지? 진짜 좋은 청년들이야, 진짜. 어, 안녕 얘들아, 화이팅하고 재밌게 놀고. 오늘 근데 뭐하러, 뭐 하려고 그러네? 아, 곱창 개맛있겠다. 안녕. 아, 여러분들. 아, 대박이었어요. 나 그 아줌마 또 오면 나 바로 걸릴 텐데. 와, 잣됐다. 와, 여러분들. 아, 너네 왜 또 왔니? 심심해? 심심해. 너네 다 일로 와. 심심하면. 너네 오늘부터 내 보디가드야, 형님들. 오늘 보디가드 생겼어요. 야, 여기 뒤에 다 서, 뒤에 다 서. 무서울 게 없어, 우리. <laughs> 무서울 게 없어, 형님들. 든든하고, 그거 든든하죠, 지금. 오백 원짜리 하나 넣을까요? 동두천 애들? 솔직히 개 무서워요, 지금, 형님. 그러니까 지금 경찰이 안 보여요, 형님들. 안내문 죄송. 오늘 이제 많이 오신 거죠? 네 시부터 시작이네요, 형님. 네 시부터.
오늘이 오늘. 오늘 네 시.
오늘이에요?
네, 오늘 네 시.
아, 날짜가 오늘이네.
네, 오늘 네 시.
어, 그럼, 그럼 이거 오늘 붙이면 오늘 보고 어떻게 해요?
그런가 보죠. 아이, 그냥. 오늘.
저도 문재인만 마음에 안 들어요.
아, 감사합니다. 젊은 사람들이 여기까지 좋네. 아, 힘이 나지. 내가 오늘 넘어져가지고 그냥.
로데오 거리 이성계 동상 끝이에요, 형님들.
아, 이거 좀.
아, 이거, 이거요? 어, 그럼 태극기는 어디서 구해요?
어, 여기 줍니다.
그냥 줘요?
예.
어, 받으러 가면 줘요?
예.
어.
의자도 이렇게 다 있어.
아, 짱, 찡찡이만 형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 양반 어디서 봤어, 내가. 응? 동창인가 어디서 봤어.
그래요?
이거 저기 햇빛 집회 나오는 게 아니다. 내가 집에서 봤는데 이 양반.
저를 보셨대요, 지금. 여러분들.
그러면 안 돼, 젊은 사람들이.
자, 됐다. 걸렸어요, 지금 형님들. 형님, 그거 걸렸어요. 걸렸어요. 유튜브에서 봤대요, 나. 나 유튜브에서 봤대요, 형님들.
탄핵
와, 진짜 소름 끼쳐. 대박. 진짜 거기 박사모 막 수백 명 있었으면 갑자기 그 얘기 듣고 어 그래 맞아 막 이러면서 몰려들었을 거 아니야. 와. 아니 나, 나 도망가고 이런 것까지 봤대. 유튜브를 봤대요. 와 진짜. 와 진짜 개무서워요 진짜. 나무위키에 박사모. 헐 진짜요? 그 나무위키 진짜 있다. 진짜 있다라는 사람들이. 아 떠있네.
아, 이게 떠있네.
아 떠있네. 얼굴 확인하라고 띄워놨네. 여러분들 잣됐어요. 비타인님 별풍선 감사합니다. 아 잣됐다. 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형님들. 와. 네, 맞아요. 묻지마 폭행. 늘 그래왔듯이 존장은 답을 찾을 것이다. 그러게요. 약간 그래요, 형님들.
울고 있는 나의 모습.
네, 군고구마 팔아. 군고구마가 망했습니다, 여러분들. 군고구마가 망했습니다. 군고구마가 망해가지고.
아니, 너 생각 하지 마라. 고구마 장사로다가 저게 하고서는 내가 모를까봐. 아이고.
아, 네.
아이고.
<laughs> 이야, 지금 걸렸다. 아줌마 여기까지 따라왔다. 아씨. 경찰이 없어요, 경찰이. 아, 비타민님 별풍선 두 개 감사합니다. Thank you. 경찰이 없어요, 지금. 아씨. 어떡하지? 경찰이 없어, 왜?
박근혜를 간좀 봅시다. 박근혜를 구속하라! 구속하라! 공고구마가 망했다. 군고구마가 망했다. 박근혜를 구속하라. 구속하라. 박근혜를 구속하라. 구속하라. 공고마가 망했다. 고구마가 팔리지를 않는다. 날씨가 풀려서 고구마가 안 된다. 군고구마가 안 된다. 어, 깜짝이야.
예.
고구마가 안 팔린다. 고구마가 안 팔린다. 고구마가 망했다. 고구마가 망했다. 고구마가 망했다.
일어나라.
고구마가 적자다. 사업이 실패했다. 여러분 도와주세요. 다 망했다.
다 나와라.
다 망했다.
나라가 위기다.
여기서 못 사. 고구마를 사주세요. 고구마. 태극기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천인공노할 대상은 저 북한에 있는 김정은입니다.
맞습니다.
이보 그냥을 독살하는 그러한 김정은을 천일공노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존장 고구마가 팔릴 것이다.
만세!
존장 고구마 만세.
존장고구마 만세.
감사합니다.
잠시 죄송합니다. 자, 안내 말씀드릴게요. 차량 아우디 오십오 다의 공육이육.
어, 내 차다.
자, 차주 계시면 차 좀 빼주세요.
어, 내 차다, 내 차.
자, 아우디 차량 오십오 다의 공육이육.
아우디. 아우, 아이고, 아이고, 내 차네, 이거. 아, 내 차야, 내 차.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내 차네, 이거. 아이고. 아이고, 차 빼야 됩니까? 차 빼야 됩니까, 그거? 경, 경찰이 없어가지고, 지금, 형님들. 경찰이 없어가지고. 저 할머님이 오셨어. 네? 아니, 아니에요. 아, 사진 찍으려는 아니지. 동영상이에요, 동영상. 제가, 제가 시켰다고요? 제가 안 시켰어요. 퇴로가 다 막혔어요.
가사가 없어서 애국가는 그냥 일 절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봐요, 형님들. 길이 막혔어. 길이 막혔어, 지금. 내 주위에만 빼고 다 길이 막혔어요. 길 이거 막힌 거 보여요? 여기 있으면 여기 막혀가지고 지금 못 나가요.
너무나도 잘 아시고 사랑하시는 전 경기도 지사 김문수 전 지사님을 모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정부 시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을 뜨겁게 사랑하기 때문에 오늘 태극기 들고 오셨죠? 우리 박근혜 대통령 사랑하기 때문에 오셨죠? 우리 의정부는 경기 북부 지역의 가장 중심되는 수도입니다.
와, 잘 됐다, 잘 됐다. 잘 됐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국토 방위를 위해서 미 이사단 우리 본부가 여기 야당만으로 임명한 이 특검, 야당 특검은 편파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봤어요, 형님들. 와, 잘 됐다. 담배 하나 피고 하겠습니다. 담배 하나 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야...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오늘이 잠입 침투작전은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형님들. 노잼 방송이 올라와도 유튜브 많이 구독해주시고 많이 시청해주시고 또 기회가 된다면, 제 얼굴이 잊혀진다면 그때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로, 오늘 한 얼굴이 팔려서 걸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고 당분간 네 잠적하겠습니다. 존장원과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좀 깔아주세요. 뷰티풀 라이프. 아, 여러분들 노래 좀 깔아주세요. 브금 좀 깔아주세요. 가는 거.
It's beautiful life. 난 너의 곁에 있을게.
브금 깔고 있습니까 지금 형님들? 형님들 브금 깔고 있어요 지금. 형님들한테 야, 차 여기 딱 서, 딱 서, 딱 서, 딱 서. 어, 형님들한테 얘들아 하나 둘 셋 존장 화이팅 하는 거야, 알겠지? 어? 존장 화이팅. 하나 둘 셋. 존장 화이팅. 네, 형님들 반갑습니다. 한번 하자. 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의열단입니다. 의열단 단장으로서 너희는 나랑 관여되면 안 돼. 그러니까 너는 여기 있다가 여기 서 있어. 그리고 안 돼.
같이 뛰면 안 되나요?
너네가 피해볼 수 있어. 너네가 피해볼
박사모가 뭐예요?
박근혜를 사랑하는 모임.
조용히 해. 그런 거 얘기하지 마. 너네는 피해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럼, 그럼 박근혜 하야하는 거 반대하는 거예요?
어, 야, 너네는 어, 마운님 반갑습니다. 너네는 피해볼 수 있으니까 멀리서 여기서 지켜보다가 내가 내가 혹시 어, 무슨 일이 생기면 어?
오, 이백오십, 아, 이백오십 번째.
그냥 신고해주고 아니면 너네 걸로 동영상을 찍어, 알겠지? 네. 내가 맞으면 어, 때리는 사람들을 어, 요즘에 겁나 많이 때리잖아, 알겠지?
네? 왜, 마, 맞을 수도 있어요?
너네 내, 내 옆에 붙지 마, 알겠지? 네. 너네가 피해볼 수 있으니까. 자, 너네 여기 있어. 오케이.
네.
알았어, 갑니다.
그런데 왜 박근혜 대통령만 탄핵받아야 되는 것입니까? 알고 봤더니 이놈의 검찰놈들이 촛불 광풍에 겁먹고 거기 가서 줄을 섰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부탁 있는데요. 검찰은, 검찰은 절대로 사기 삼지 맙시다. 예. 이 검찰이
구속하라! 박근혜! 구속하라! 박근혜! 구속하라! 안 들려! 박근혜! 구속하라!
박근혜를 구속하라! 박근혜를 구속하라! 박근혜를 구속하라! 박근혜를 구속하라! 박근혜를 구속하라! 가겠습니다, 형님들.